전 고인이 아니 고인이 아니래.
고인이 죽어있군요.
<laughs> 고인.
고인이 아닙니다. 고인이 아닙니다.
고인.
고인이 아닙니다. 고인물이 아닙니다.
벌써 사람이 죽었는디?
예.
벌써 고인이 되셨음. 사람도 있으니까 맵 넓은 걸로 선택했어. 마음껏 돌아다니도록.
마음껏 어디선가 죽어 있겠군.
와.
<laughs> 이거 익명 투표인데 누가 누구한테 투표했는지 좀 알 것 같기도 하고.
이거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익명 투표가 통할 것 같은데.
저분 언제 초록색 됐어?
썩은 바나나. 오, 왔다.
보이지 않아.
나 이거 지형 다 까먹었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?
달려간다, 달려간다.
<laughs> 어디로 가야 되냐?
이거 하나가 가운데 있었을걸?
달려간다, 달려간다. 아, 이쪽으로 가야 돼. 씨.
가운데, 가운데. 안 돼! <laughs> 우리 숨 막혀서 쥐인다.
저기 있는 게 impostor만 있는 거야.
어?
아니,
어?
어?
어우,
어?
어,
아까까지 건강했었는데.
도트님 이리 와봐요.
왜요?
어디서 발견했어요?
아니, 이거 그 번쩍번쩍번쩍 하는 그 오른쪽 맨 아래.
아, 그 쏘는 거?
음흠.
저 그 방에 안 들어갔는데?
응, 행성 쏘는데.
아니, 아까 저랑 스치지 않았어요?
아, 스치긴 했는데 그 뭐냐 복도에만 걸었는데?
나 그
그 뒤에 바로 시체 있었는데 도트님 스치고 바로 다음에 시체가 있었어요.
뭐야? 아니 저 그거 어? 아니 시체가 있었어요?
네.
우리 시야 좁아서 안 보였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한 명씩
네, 저 위쪽으로 가고 있었어.
아.
한 명씩 의견을 듣자. 저는 그 산소 처음 부분 오른쪽 거기에서 해가지고 올라가는 길에 저 띠식기, 띠식 뭐야 키육이잖아.
응.
얘도 키육을 만났어요. 키육도 그쪽으로 오고.
저는 그 산소 거기에 가기 위해서 그 뭐냐 복도로 향해 갔다가 에디트님을 마주쳤어요.
그리고 나는 그 뭐지? 그래서 중앙으로 산소실 가니까 위대하신 그분 칸초랑 만났거든. 여튼 저도 사람이랑 만났어. 근데 나는 저 고양이랑 만났어.
어허.
저는 가운데 산소 했음. 그리고 직후에 에디트님인가? 일단 민트색인지 하얀색인지 뭔가 봤어. 울리기 직전에.
울리기 직전에요? 저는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서 아마 민초님일 거예요.
난 그럼 나일걸. 응.
가운데 그 관리실 있는 쪽.
근데 저 뭐냐 에디트님이랑 또 누가 지나친 것 같던데 누구지?
저 오는 내내 한 명밖에 안
아마 그러면 먼저였으면 저였을 거예요. 먼저였으면 오른쪽 아래.
음,
저 방금 거기 지나간 다음에 직후에 이거 산소실 이거 어디서 끄는 거야 라고 그 직후에 말함. 그 다음에
아.
음.
가운데 있을 걸 하자마자 설마 저건가 하고 가서 껐음.
근데 난 마지막 저 초록이 쪼끼님 볼 때가 오른쪽이었는데. 오른쪽에 인물이 많아 근데.
나 그래서 작업할 때까지 마주친 사람이 없어가지고 난 모르겠음.
아,
근데 확실히 거기에 사람이
어.
단서가 없다.
다 아니 사람들이 다 안 들어가니까 모르지 누군지.
어, 오른쪽에 근데 너무 많이 있긴 했었어.
네, 너무 많이 있었어. 아예 한 사람도 아니 있는 게 아니라 다 있었어.
어,
건강한 초키초키. 마지막으로
건강했었지.
건강했었지.
<laughs> 건강했으셨.
물론 여기서 봤는데 마지막이
아, 눈꽃이 죽었지만 우는 건 들어줄게요. 웃으시는데. <laughs>
<laughs>
개웃겨.
제가 원한을 꼭 풀어드릴게요.
<laughs>
저의 원한을 풀어주세요.
<laughs> 그 할아버지가 잘하겠지.
알겠죠, 도트님?
누구 원하뇨?
동료가 생기면 돼.
동료가 생기면 된다고? 뭐 저런 잔인한 말이 너지.
<laughs>
빌런 말투 쓰네. 너 아님?
저분 살았을 때 없었음.
저 이거 아직도 이거 위치를 잘 모르겠어.
깜짝이야. <laughs> 아, 근데 두 명이니까 이거 잘 골라야겠다.
아니 한 명이 없어진다 한들 그건 사람이 이제 막 이게 뭐냐 사라지는 거니까.
이거 화씨인 거 임무 그것도 꺼놔가지고 오!
오.
오!
그래도 한 명밖에 안 죽었네.
이거 범인 띠식이지.
동료가 생겼다.
네가 죽이고 네가 신고한 거지.
아니 저 띠시님 그 CCTV 봤는데?
아, 그거 지도실 임무하고 내려오는 길. 엥? 아닌데? 내가 볼 때 나한테는 칸초는 그 뭐지? 오른쪽에서 아래로 해가지고 가운데로 가던데?
그 제 말 들어보세요. 제가 CCTV 봤었을 때 그 시체를 막 이렇게 시체가 있는 상태에서 보길래 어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했는데 띠시님이 올라와가지고 그걸 신고했어요.
그래.
근데 범인은 누군지 몰라. <laughs> 범인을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걸 못
중요한 거? <laughs>
<laughs>
봤어. <laughs>
뭔가 생략됐던데? 아니,
아니 왜냐면 진짜 보자마자 시체가 보였어.
아니 근데 난 진짜 결백하는 게 내가 오른쪽 밑에 그 밑에 한 선 불 켜는 게 있었거든? 그거 하러 내려갔는데 그 위로 갈색이 지나갔어. 가운데로. 근데 거기 근처에는 키우기, 응.
저도 내려오면서 이분 아니 위대하신 그분님 어디서 마주쳤거든요. 그때까지 살아 있었단 말이죠.
근데 그때가 언제죠?
아 맞아. 산소 올렸을 때. 그때 같이 맞아요.
어, 산소 올렸을 때 그때 나도 있었어.
그때까지 살아 계셨어.
근데 산소는 금방 꺼지지 않았어요?
어, 금방 꺼졌어.
가운데 제가 켰었어.
그거
그리고 조금
근데 고양이 넌 어디 있었냐?
가운데 산소 가운데 킨 다음에 왼쪽 아래로 작업하러 갔었어요.
그러게요?
그 키기 직전에 시체를 마지막으로 봤지.
왼쪽으로는 안 가봤는데.
근데
고양이가
저거 그래도 지금 한 사람이라도 없애긴 해야 된대.
확실히 뭐냐 근데 우리 그 뭐냐 4 명은 그렇다 치자. 근데 진짜 고양이님은 어떻게
<laughs> 마주치지를 못했어.
난 일단 투표할래.
내가 봤는데 맨
저도 할래요.
<laughs> 이거 익명이라서 제가 impostor인지 아닌지 몰라. 뭐야? 누가 나한테 투표했냐?
어허, 다음 판으로 갑시다.
<laughs>
잘 가라 고양이.
제가 impostor인지 아닌지 몰라. 이럴 수가.
내 이럴 줄 알았어, 뚜뚜님.
아, 아, 도키요.
어.